이 시간에는 군밤 타령 노래를 이용한 재미있는 스팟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절은 다 같이 노래를 부르시고 2절에는 한 사람은 노래를 부르고
얼싸 새봄이 왔네, 얼싸 좋네, 하 좋네, 군밤이
한 사람은 군밤이여
왔네, 금수강산에
또 한 사람은 아 뜨거
봄이 왔네, 봄이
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 같이 군밤 팔러 출발! 준비 시작!
바람이 분다, 바람이 분다, 연평 바다에 얼싸 돈바람 분다, 얼싸 좋네, 하 좋네, 군밤이여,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. 봄이 왔네, 봄이 왔네, 금수강산에 얼싸 새봄이 왔네, 얼싸 좋네, 하 좋네, 군밤이여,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.